<laughs> 이게 뭐야? 미야오 거북이. 어, 눈 눈은 여기 다른데. 여기 여기 붙여줘.
어, 여기. 아, 또.
우와, 예쁘다.
어, 여기다 눈썹 있는 해줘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뭐야? 오, 당근?
거북이 물고기 먹으라고?
응.
어, 눈썹. 눈썹 여기. 야, 또 다른 동물 해볼까?
뭐?
펭귄이잖아.
아빠 해봐봐. 새끼는 짜장이 먹어.
아, 뼈다귀.
펭귄 눈, 코, 입 어디 갔어?
응?
펭귄 눈, 코, 입 어디 갔어? 얼굴에 눈, 코, 입이 하나도 없는데? 우와, 왕눈이네, 왕눈이.
크다.
그거 꼬깔모자 아니야?
꼬까보다 아니야.
그건 뭔데?
눈.
야, 눈이야?
아빠 해봐봐.
아빠 차례야?
어, 여기 해도 돼.
아, 여기.